오늘 오후 헌법재판소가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에 관한 변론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변론 재개에 앞서 헌재에 5가지 질문을 공개 질의합니다. <clears throat> 첫째, 한덕수 대행 탄핵 의결 종족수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은 지연시키면서 마은혁 후보자 관련 권한쟁의 심판만 빨리 진행하는 법적 근거가 무엇입니까? 둘째, 인과관계상 한덕수 대행 탄핵으로 인해 일어난 것이 최상목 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 보류인데 순서를 뒤바꿔서 최상목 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 보류부터 먼저 다루는 목적은 무엇이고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셋째, 한덕수 대행 탄핵 의결 종족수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 청구의 취지는 탄핵 소추 자체가 절차상 심각한 하자가 있어 무효라는 것입니다. 탄핵 소추 자체가 의결 종족수를 충족하였는지 여부에 대한 판단을 하지도 않으면서 한덕수 대행 탄핵에 관한 본안 심리와 변론기일을 진행하는 것은 위법이 아닙니까? 넷째, 한덕수 대행 탄핵 권한쟁의 심판의 핵심은 우원식 국회의장이 탄핵 의결 종족수가 151석이라고 자의적으로 판단한 데 대한 문제 제기입니다. 헌재가 우원식 의장의 자의적 판단에 대해 사실상 묵인해 주니까 우원식 의장이 또다시 본인 마음대로 국회를 참청해서 마은혁 임명 보류에 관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한 것이 아닙니까? 다섯째, 문형배 대행은 지난 1월 15일 선관위와 감사원의 권한쟁의 심판 마지막 변론에서 8인 체제에서 선고하겠다고 언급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9인 체제를 완성하기 위한 마은혁 후보자 임명 권한쟁의 심판부터 서둘러 강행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제가 드린 5가지 공개 질의에 헌재가 제대로 답변하길 바랍니다. 헌재는 마은혁 후보자 임명에 관한 여야 합의가 있었는지 여야 합의에 대한 사실 여부를 따지기 이전에 한덕수 대행 탄핵 의결 종족수에 대한 결론부터 먼저 내고 우원식 의장의 독단적인 국회법 해석권에 대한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여야 간의 합의는 정치적인 쟁점이지만 탄핵 의결 종족수와 국회의장의 권한은 법적 쟁점입니다. 헌법재판관들이 법적 쟁점부터 제대로 따져야지 정치적 쟁점부터 먼저 따진다면 정치재판소라는 오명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순서와 이치에 맞게 공정한 운영을 하십시오. 만약 공정한 운영을 하지 아니하고 제가 공개 질의한 이 문제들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는다면 국민들은 헌재에 대한 신뢰를 거둘까 걱정됩니다. 지난 6일 더불어민주당의 집권플랜본부가 성장정책을 공개하며 삼성전자급 기업 6곳을 키워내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표는 대한민국이 기축통화국이 된다고 했는데 여기에 필적하는 허언증입니다. 정치의 목표 중 하나는 부국과 민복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업이 성장하고 혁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반기업적이고 반시장적인 악법을 날치기로 통과시켜왔습니다. 얼마 전만 해도 국회 증언감정법, 노란봉투법 등 기업을 초토화시키는 법안을 남발했습니다. 첨단 산업은 막대한 전력이 필요한데도 민주당은 탈원전 기조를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첨단 산업의 특성에 맞게 주 52시간 근로 제한에 대한 예외 조항의 도입이 시급하지만 민주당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민주당은 첨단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산업적, 법적 토대는 짓밟으면서 삼성전자를 6개나 만들어주겠다고 합니다. 입으로는 친기업을 외치면서 손으로는 반기업 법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신이 채식주의자라고 외치면서 치킨을 뜯어먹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을 기만하고 타인을 기만합니다. 과거 이재명 대표는 재벌체제 해체에 정치 생명을 걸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삼성전자와 같은 기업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국민을 속이기 위해 자신마저도 속이려는 것입니까? 이재명 대표의 자칭 실용주의를 믿어주는 국민은 없습니다. 리플리 증후군의 또 다른 거짓말로 보일 뿐입니다.